자, 여러분 이제 몇 회 할 차례? 85회인가요? 자, 프로그램 들어옵니다. 프로그램 회사 변경할 거예요. 자, 30 다 같이 코드 번호 불러봐요. 30 3085 3085 들어오셨나요?
네.
자, 1번 문제 들어갑니다. 문제 2번에 1번. 자, 다 같이 보니까 창고에 화재가 발생했대요. 화재가 발생했어요. 보관 중이던 제품 동그라미 소실됐다. 불나서 없어졌네요. 이때 우리 쓰는 이름은 재해손실. 다 같이 무슨 손실? 일반전표 입력 클릭. 이때 쓰는 이름 7월 7일 갑니다. 7월 7일 차변에 재해손실이라고 입력합니다. 재해 불나서 손해본 건 장부가액 3,250만원 재해손실. 대변에는 여러분 제품을 매출한 건 아니지요. 제품 매출 그러면 틀려. 알았습니까? 다 같이 뭐라고 부를까? 제품. 다시 한번 뭐라고 한다? 제품. 잠깐만 여기 봐요. 여기서 키포인트가 요거예요. 제품까지는 맞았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있잖아. 가만 놔두면 이거 팔린 걸로 봐버리거든. 팔린 건 아니잖아. 팔린 것은 매출 원가에 포함되어 버려요. 비용이 과대 계상된다고요. 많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것이 매출 원가에 들어가지 않아야 되거든. 팔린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구분을 시켜줘야 돼. 적요 8번. 다 같이 여기 타 계정으로 대체 보여요? F2 눌러봐요. F2 여기다가 F2 눌러봐요. F2 여기다가 F2 눌러봐요. F2 타 계정으로 대체 손익계산서 반영분 찾았나요? 적요 8번을 눌러주면 돼요. 여기다가 적요 몇 번? 메모해 놓으세요. 적요 8번. 요거 중요합니다. 적요 8번이 들어와야 합니다. 다음 2번 들어갑니다. 7월 9일날 갈 거예요. 7월 9일날 회사 날짜 변경합니다. 회사는 임직원의 퇴직금에 대하여 확정기여형 동그라미 확정기여형. 확정기여형은 여러분 퇴직금을 주는데 종업원 이름으로 예부기간에 예치하는 거예요. 이게 기여형이에요. 그것은 곧바로 회사가 돈을 퇴직금을 줄 때 곧바로 종업원한테 주는 것이 아니라 예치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은행에다가 또는 보험회사에다가 외부 기관에다가. 그때 회사가 돈 나가는 거 보험회사에다가 지급한 거 그것을 회사가 회계 처리할 때는 퇴직급여. 다 같이 뭐라고 한다고? 퇴직급여라고 한다고. 그럼 이것이 여기 있고요. 여러분 거기다 하나 메모해 놔봐요. 기여형이 있고 확정급여형이 있어요. 하나 적어볼래요? 확정급여형. 확정급여형이 있는데 이건 외부기관에 예치를 하면 회사 이름으로 예금을 하게 되는 거예요. 회사 이름으로. 그러니까 회사의 이름으로 되니까 회사의 자산인 거예요, 이건. 그래서 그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퇴직, 연금, 운용, 자산. 좀 긴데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퇴직, 연금, 운용, 자산. 퇴직, 연금, 운용, 자산. 그런데 지금 우리는 확정급여형이에요? 확정기여형이에요?
확정기여.
확정기여형은 여러분 회사 이름이 아니라 종업원 이름으로고 종업원 이름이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나갔는데 나가는 쪽쪽 비용으로 잡는 거예요. 비용으로. 그 비용의 이름은 다 같이 퇴직급여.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자산이고 퇴직급여는 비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는 여러분 자산으로 잡아야 될까요? 비용으로 잡아야 할까요?
비용.
비용으로 해야 되겠다 이 말이지. 맞나요? 만약에 확정급여형이 있다 그러면 자산으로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이름을 퇴직급여라 했으니까 지금부터 입력을 들어가는데 7월 9일 차변에 퇴직급여라고 썼는데 제조 관련 부분 동그라미, 제조 관련 부분, 요건 공장이라고 적어. 제조. 그러니까 공장에서는 500번대를 쓴다고 그랬지요. 508번 퇴직급여를 쓰라고요. 508번 엔터. 금액은 676만원. 또 차변이 비제조 동그라미, 비제조라 그러면 공장이 아니라 사무실이라고 이해하면 돼요. 사무실은 코드 번호가 800번대로 구성되어 있구나 라고 이해하면 돼요. 다시 퇴직 급여 찾아보자. 800번대를 찾아보자.
퇴직급여 800번대 이렇게 됐나요? 676만원. 그래서 요 돈이 전체가 다 우리는 보통예금, 대변에 무슨 예금이 빠져나갔어? 보통예금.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다음 이제 3번 들어갑니다. 3번은요. 외상매출금 1300만원 중에서 외상매출금 동그라미 받았다 동그라미 예상매출금을 받았대요. 여러분 예상값 받은 거예요. 예상값 받았어요. 그럼 장부에서 지워야 되지요? 원래 예상매출금은 자산이기 때문에 차변에 남았어요. 정리하려면 반대편인 대변으로 간다고요. 그러면 대변 먼저 한번 해볼까? 대변에 외상매출금, 여기에 형태라는 거래처가 들어와야 합니다. 형태, 금액은 1300만원. 그리고 차변에 현금으로 얼마를 받았다? 300만원을 현금으로 받았다 그랬지요? 나머지는 어음으로 받았다. 다 같이 무슨 어음? 받을어음. 받을어음은 거래처가 형태 맞나요? 주식회사 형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거래처 코드가 들어와야 할 때는 반드시 들어와야 하는 거예요. 알았나요? 알았다고 해주세요. 예, 다음 4번. 4번 한번 가볼 거예요. 아까하고 똑같은 문제 나왔다. 그치요? 자, 수출했습니다. 선적 일자가 9월 10일 날 수출했어요. 예상 매출금 동그라미 똑같이 예상 매출금 회수했네요. 그러면 예상 매출금이 무슨 변에 갈까? 대변에 간다. 대변에 잠깐만 9월 20일 들어왔는데 잠깐만 9월 20일 이렇게 대변에 외상 매출금 씁니다. 외상 매출금 거래처가 영어로 되어 있네요. C 하고 엔터 잡아요. 예, 이렇게 들어왔어요. 금액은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겠다. 그쵸? 다 같이 3만 달러인가? 3만 달러. 다 같이 3만 달러 곱하기 선적 1의 환율 얼마예요? 9월 10일의 환율 1200원. 1200원이지? 9월 10일의 환율, 수출할 때 환율 1200 곱하기 1200원.
얼마 나와? 여기다 3,600만원. 원래 받을 돈은 3,600만원이었어. 그치요? 그런데 오늘 돈 받았다면서요? 차변에 다같이 무슨 예금이 증가? 보통예금. 그러면 오늘의 환율은 다같이 얼마? 1,250원. 맞나요? 1,250원 곱하기 몇 달러? 3만 달러. 오늘 돈 들어온 건 3,750만원이 들어왔네. 요거 이해 갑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내가 받을 돈은 원래 얼마였어? 3,600만 원이었는데 환율이 올라서 3,750만 원 실제로 돈 받았어. 그렇죠? 그러니까 기분 좋죠? 그러면 이익 본 거예요. 요것을 우리는 외환 차익이라 그런다고요. 차이 나는 거 대변에 다 같이 무슨 차익?
외환차이,
외환 차익. 한 번만 더 불러. 시작.
외환차이,
외환 차익. 다시 한번 시작.
외환차이,
요렇게 외환 차익 부른다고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네. 오케이. 어려운 거 잘하시네요, 이제. 자, 다음 문제 봅니다. 5번 할 차례가 맞나요? 네. 5번 문제 가봅니다. 5번. 주식 동그라미 주식을 50주를 취득 동그라미 주식을 취득하면 다가 시장성이 있다 동그라미 시장성이 있다. 매매 차익 목적이다. 단기 매매 차익 목적이다. 이 말이 나오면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그러면 50주 곱하기 액면가는 X치고요. 얼마에 사왔냐면 300만 원에 사왔어요. 그러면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300만 원이라고 쓰면 된다. 그쵸? 이건 너무 쉽네. 10월 25일 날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이라고 합니다. 단기 매매증권 금액은 얼마? 300만원. 대변에 다시 무슨 예금? 보통 예금 300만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다음 문제 6번 넘어갑니다. 요 6번 문제 봅니다. 사업 확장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하여 새로운 보통주 주식 만주, 보통주 만주, 몇 주를 만주, 몇 주? 만주를 발행했어요. 발행. 주식을 발행하면 일단은 대변에 자본금이라고 써요. 대변에 다 같이 무슨 금? 자본금은 무조건 여러분 액면가예요. 액면금액. 한 주당 액면금액이 5,000원입니다. 5,000원. 액면금액은 발행할 때 필요해요. 액면금액 5,000원 곱하기 한 주당, 만주네요. 5,000원 곱하기 만주 해보세요.
곱하기 만주. 그러면 5천만 원 나오죠? 자본금, 대변의 자본금 5천만 원. 그런데 한 주당 얼마에 발행했대요? 10,000원 동그라미. 10,000원 곱하기 주주들한테 팔 때 10,000원에 팔았어요. 10,000원에 그것을 몇 주? 10,000주. 그러면 1억. 1억을 보통 예금 통장으로 받았다 이 말이지. 자, 차변에 다 같이 무슨 예금? 보통 예금이 1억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런데 여러분 주식 발행하는데, 주식을 발행하는데 비용이 100만 원이 들었어요. 주식이 발행하는데 얼마 들었다고? 주식 발행하는데 100만 원이 추가적으로 들었어요. 자, 여러분 그것을 수표를 발행했다고 그랬죠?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했다. 얼마를? 100만 원을. 그러면 당좌예금이 대변에 100만 원. 자, 여러분 액면금액 5천만 원을 초과해서 발행한 금액을 우리는 그 이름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그래요. 자본편에서 자세하게 추가적으로 더 공부합니다. 다 같이 이 이름 한번 불러보자. 주식 발행 초과금 시작.
주식 발행 초과.
다시 한번 주식 발행 초과금 시작.
주식 발행 초과.
한 번만 더. 주식 발행 초과금 시작.
주식 발행 초과.
액면 금액, 요 금액을 우리가 5천만 원짜리를 주주들한테 1억에 팔았다 이 말이지. 원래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 5천만 원 이쁜 줄 알았는데 발행하는데 비용이 100만 원 들었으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은 4,900만 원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는 입력을 먼저 해야 합니다. 다 같이 11월 며칠 22일 날 차변에 다 같이 무슨 예금? 보통예금 얼마? 얼마냐고? 1억. 대변에 다 같이 무슨 금? 자본금. 다시 한번 무슨 금? 자본금은 얼마? 5천만 원. 5천만 원. 그리고 여러분 대변에 여러분 여기 돈 수표를 발행한 거 있잖아. 발행 비용 100만 원은 당좌예금. 수표를 발행한 거 100만 원. 그리고 차이 나는 거 4,900만 원은 대변에 요걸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한다고. 다 같이 불러봐. 시작.
주식 발행 초과.
주식 발행 초과금 시작.
주식 발행 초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요걸 1번부터 지우지 마시고 그대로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